친구들 안녕! 오늘은 띠용 몬스터를 만들 거예요. <laughs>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몬스터 띠용 몬스터 도안, 띠용 몬스터 도안, 띠용 몬스터 도안, 어? 띠용 몬스터 도안밖에 없어요. <laughs> 아, 아, 얘들아, 가위는 집에 있죠? 풀도 집에 있죠? 오늘의 세상 간단 재료 준비 끝. 오늘의 세상 간단 재료 준비 끝. 친구들, 이제 이 띠용 몬스터는 요, 요, 요 다리, 띠용, 요 다리를 먼저 만들 거고요. 그리고 띠용 몬스터의 몬스터 얼굴과 다리를 오려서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엄청 쉽죠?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띠용 몬스터 띠용띠용 띠용띠용 할 수 있는 이 종이를 줬어요. 가위질로, 가위질로? <laughs> 가위로. 가위질이라고 해, 얘들아. 가위질 좀 해라, 얘들아. 이렇게 해. 아이, 사투리인가 이것이? 자, 이렇게 가위질을 하는 거예요. 가위로 싹둑싹둑 가위질을 해서 가위질, 바느질. 이건 우리 국어의 질이란 말이 그런 건가? 일단 한번 나중에 알아보고 얘기해 줄게. 가위질, 바느질. 아, 그런 건가 보다. 그지? 그 뒤에 질이라는 그 말이 뭐를 뭐 계속 열심히 해야 하는 뭐 그런 건가? 바느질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 알아볼게요, 선생님이가. 이렇게 가위로 오리는 거예요. 가위질을 했어요, 선생님이가. 그런데 얘들아, 이거 봐라. 여기 또 이런 게, 어? 아, 얘도 있고, 아, 얘도, 짠짠. 선생님이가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서 이 한쪽 면에 이렇게 까만색과 그리고 하얀색을 짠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왕에 가위질 할 때 가위로 여기를 오려볼게요. 싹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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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두.
하하, 좋구먼. 아이고, 좋아요. 자, 얘들아, 좀 더 잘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가 바로 준비했어. 이 띠용 몬스터 여기 길이를 좀 더 이렇게 길게 해야지 얘가 잘 되더라고. 띠용띠용띠용띠용. 재밌지? <laughs> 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 내가 뒤에서 누르는 거야, 얘들아. 내가 뒤에서 여기서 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 나한테 지금 깐딱깐딱 하는 거냐, 너 지금? 짱, 봐봐. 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 후! 이렇게 놀 수 있어요. 조금 길어야지 더 재밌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가 여기를 조금 더 만들었어요, 길게. 그런데 <laughs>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다. 봐라. 어, 침 튀었어, 말하다가. 여기는 선이 있잖아. 그런데 여기는 선생님이 선을 안 했어. 일부러 안 한 거야. 왠 줄 알아? 우리가 예측해서 쭉 반듯하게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거, 이런 거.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이 줄이 없지만 이 줄을 상상하면서 여기를 가위질을 하는 거야. 지금 선생님 말 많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집중을 못하지, 말 많으면. 자, 그래서 선생님이 <laughs> 지금 잘하고 있는 거냐? 그치? 지금 어? 어 엄청 지금 잘 되고 있어. 짠! 자, 잘한 것 같아, 아주. 자, 여기서 반 나누고 싹 뚝. 여기가 조금 기니까 말이야. 여기를 좀 자를까? 안 잘라도 되나? 일단, 일단 해보세요. 자, 여기다 놔두고. 일단 요거를 이렇게 띠용을 만들 거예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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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만들 거야. 재밌지? 어, 이거 나름 엄청 재밌는데? <laughs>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 지금 만들어야 된다고. 좀 있어봐. 그래, 여기 잠깐 있으렴. 자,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건 얘를 요렇게 얘하고 얘하고 붙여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풀을, 딱 풀을, 딱풀이 없는 친구들은 그냥 물풀 써도 돼요. 선생님, 물풀이 뭔지 모르겠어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물풀을 가져와 볼게요. 알겠죠? 오늘은 그냥 움직이지 않고 그냥 하겠어요. 자, 이렇게 여기를 잘 맞춰줘야 돼, 얘들아. 끝을. 끝을, 으짜, 으짜, 이렇게 잘 붙여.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밑에 있는 요 하얀색이 밑에 있거든, 아래. 그 애를 아, 아이고. 이렇게 잘하려고 하면 더 잘 안 되더라. <laughs> 그치? 여기, 여기 좀 있으렴. 여기 이렇게 접어. 얘들아, 위로 접어. 밑에 있는 걸 먼저 접고, 그 다음 또 아래에 있는 걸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는 거예요. 지그재그. 그럼 이번에 이쪽이겠지? 이쪽을 이렇게 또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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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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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어. 그치? 또 어느 쪽? 이쪽? 아니죠. 아래에 있는 이 하얀색을 이렇게. 어우, 잘 접어, 잘 접어. 이런 것도 얘들아 잘해야지. 신중하게. 얘를 또 접어? 안 되지. 지그재그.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애를 또 이렇게 접어요. 접어요. 또 접어요. 얘들아, 근데 선생님 되게 말 많은 것 같지? 근데 놀랍다? 이렇게 손을 움직이면서 말을 하잖아? 우리 뇌가 되게 빨리 이걸 생각하고 인식해가지고 손을 움직이고 말을 하면서 이걸 하잖아? 뇌가 엄청나게 똑똑하게 성장을 한대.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우리도 만들면서 계속 자기가 설명을 해주는 거야. 엄마한테, 아빠한테, 할머니한테, 할아버지한테, 삼촌한테, 이모한테, 고모한테. 고모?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밑에 있는 거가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지그, 재그. 손이 움직이고 말도 하고 그러면 머리가 어떻게 된다고? 똑똑해진다고. 팡팡 똑똑해져, 똑똑해져. 아! 자, 우리 아이가 말이 많다고 했을, 많다고 해서 조용히 좀 하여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엄마, 아빠. 우리 아이가 천재로구나. <laughs> 자, 그러면 지키쌤은 천재? 어, 그러고 싶습니다만 뭐 천재가 또 괴로울 수 있으니까 그냥 요렇게 평범하게 또 가봅시다. 자, 밑에 있는 걸 또 이렇게 올립니다. 지그, 재그, 지그, 재그. 자, 아래에 있는 것도 올립니다. 또 올렸어요. 짠짠, 짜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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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 얘들아, 또 이렇게 노래를 부르잖아. 노래를 부르면 뇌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한대. 아, 지금 이 아이가 되게 행복하구나, 즐겁구나. 그러면 몸속에 좋은 에너지를 막 생성해준대.
그런 걸 엔돌핀이라고 한다고 하더라. <laughs> 자, 요렇게 또 지그재그 이렇게 했는데, 헉, 얘들아 이거 봐. 이거 반밖에 안 된 것 같지? 얘 봐라. 얘 좀 봐라 얘. 얘 좀 봐라 얘. 좀 짧지? 그래서 선생님이가 연결할 수 있는 바로 까만색과 흰색을 준비했어요. 까만색은 까만색에게 연결해주고 하얀색은 하얀색에게 연결해주겠습니다. 여기 선생님이 도안이 여기가 하얀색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 하얀색은 좀 잘라내고 그리고 연결해 줄게요. 어, 선생님 엄청 가위질 잘하지? 요즘에 되게 가위질 잘해. <laughs> 처음하고 다르다. <laughs> 자, 여기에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바짝 이렇게 하면 너무 짧아질 것 같아서 이 끝에만 살짝 아주 기술적으로 다 붙이겠어요. 그러니까 풀을 조금만 붙여야지 여기다가. 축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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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어, 되게 되게 진짜 뭔가 열심히 하고 되게 연결이 됐어 얘들아. 진짜 놀랍지 않니? 자, 이 하얀색도 연결을 해주겠어요. 하얀색도 축축축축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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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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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연결을 어? 얘들아, 아이고 여기가 틈이 있으니까 여기만 발라주고 이 끝은 안 발라줬어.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연결 합체! 으짜. 좋아요. 연결을 했어요. 자, 이제 또 지그재그 지그재그 가야겠죠. 지그 재그 재그. 여긴 좀 잘해보자. 연결한 곳이니까. 여기도 또 이제 얘만 뜯어질 것 같아. 두 개를 한꺼번에 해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꾹꾹 눌러서 또 이렇게 또 돌려서 이렇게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짠짠짠 짠짠. 자, 또 이쪽 밑에 있는 거 지그재그. 자, 으짜 으짜. 이제 올렸죠. 슝슝슝슝 슝. 와우, 높아졌어 얘들아. 헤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요. 자, 이젠 아, 얘를 이렇게, 이렇게 올려놔야겠다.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laughs> 이제 다른 거 할 것처럼 하면서 계속 이거 해. <laughs> 그지? 자, 이제 여기 몬스터가 있어요. 몬스터를 오릴게요. 으짜. 아주 귀여운 몬스터예요. 이런 거 오릴 때 또 되게 어렵지. 그러니까 집중해서 살짝. 이, 이거 너무 막, 아, 이거 손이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이거 너무 좀 어려운데 해보자, 얘들아. 어려운 걸 노력해서 조금 해보면 또 그 나름대로 어, 아, 나도 했구나 이런 마음이 좀 들어. 그때 되게 뭐랄까 자기가 자기가 너무 되게 멋있게 느껴진다, 얘들아. 이렇게 너무 그, 그 대신 너무 빨리 하려고 애쓰지 말고 천천히. 우리는 천천히 하면 돼. 그리고 음, 선생님도 봐라. 얼마나 천천히 하니? <laughs> 선생님 얘기했죠? 가위질이 아직도 나도 어려워. 음. 자, 천천히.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지금 아직 한참 이제 가위질을 해야 될 때거든. 그러니까 천천히 집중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꼭 바짝 안 잘라도 돼, 얘들아. 어, 좀 여유롭게 하얀색이 보여도 돼. 봐, 이거 봐, 선생님. 얘는 어차피 몬스터잖아. 괴물이잖아. 괴물이니까 좀 커도 돼. 봐, 괴물이 이럴 수도 있지. 괴물이니까. 오, 엄마. 여기 봐. 어, 여기 더 이게, 어? 이, 이게 더 멋진 것 같은데, 선생님은? 그치? 괴물이야. 오, 지그재그. 선생님 스킬 보여? 얘를 움직여. <laughs> 아, 너무 잘해. 선생님 진짜 잘하지? <gasps> 벌써 다 오렸어! 예! 귀엽다. 그치? 자, 이걸 여기다가, 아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더 재밌게 여기 띠용띠용띠용 이렇게 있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해볼까? 여기다 붙일까? 여기다 붙일까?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게 더 괜찮을 것 같아. 그치? 여기다가 붙이겠어요, 선생님은. 자, 풀을 해서, 아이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몬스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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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 점프, 점프, 점프! 어휴, 깜짝이야. 얘는 너무 했더니 여기가 안 되네. 여기를 붙여줘야 되는구나. 여기를 좀 붙여주겠어요? 아, 여기가, 그래, 여기를 붙여줘야 되네. 여기를 붙여주겠습니다. 짜잔, 짜잔. 살짝만 해서 여기를 붙이고. 예예예. 어때? 오, 예. 바로 이겁니다. 슉슉슉. 슉슉슉슉. 헉! 완성인 것 같은데? 사실 선생님이니까 여기 다리를 이렇게 좀 해놓긴 했는데 다리는 선택이야, 선택. 다리 안 붙인 게 더 유령 같아. 지금 사실 몬스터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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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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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막 위에 떠 있는 것 같지? 응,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잖아. 그래도 또 하고 싶은 친구, 아유, 떨어졌다. 자꾸 떨어지네. <laughs> 좀 붙이고 합시다. 자, 요거 붙을 동안 그러면 우리는 요거 다리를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그렇게 막 너무 막 너무 잘하려고 너무 바짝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잘 안 되면 막 그럴 수 있으니까 그냥 선생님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가볍게 오려도 돼요. 슉, 아이고, 슉, 이렇게 또 하나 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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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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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자, 오케이. 다 했어요. 얘를 어디다 붙이면 재미있을까? 여기다가 할까? 여기다? 앞에? 그지? 앞에다 해보자. 이 밑에다가 하면 너무 먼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아닌가? 괜찮은가? 선생님은 요 밑에다가 붙일게요. 요 밑에. 밑에 칸에다가. 으짜. 또 얘는 옆에다가 붙여야겠어. 이 옆자리에다가. 와, 그렇지. 다리가 찍 벌어진 애야. 그지?
맨날 막 다리를 찍 벌려서 막 싸돌아다니는 앤가 봐. 예! 이렇게. 예! 하고 돌아다니는 거지. 우! 예! <gasps> 띠용 몬스터 완성! 띠용, 띠용, 띠용. 자, 자, 깨끗하게 좀 치우고 해보세요, 해보세요. 자, 봐봐. 자, 좀 얘를 늘려주면 더 좋아. 어, 여기가, 어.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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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띠용, 띠용, 띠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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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띠용, 띠용. 띠용 몬스터 완성!